나 지능 만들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형님 동생분들? 치명타 만들어 아니면 지능 만들까? 지능을 만들면 명중하고 데미지하고 다 챙겨가니까 그냥 지능인데, 이건 옵션 두 번째 옵션이 마음에 들진 않아. 치유력 회복률이잖아. 그럼 두 짝을 만들어야 되니까 천연 모피가 몇 개 필요하지? 지금 상황에서. 자, 그러면은 160개에서 34개를 나누면은 126개. 126개, 126개만. 아니 시청자가 이씨 몇백 명 있는데 이거 계산을 왜 못하냐 지금. 아, 회계사 없어요? 아, 진짜 너무하네. 슬프다 슬퍼. 아, 근데 고대 파피루스가 없는 건가? 와, 고대 파피루스 소름 끼치네. 다른 서버도 이거 시세 이래? 나이가 맞아 이게? 다른 데도 다 비싸다고? 와, 나 오늘 근데 미친 척하고 여러분들 총명의 비전서 이거 숙련 만드실 수 있는 분 있나? 이거를 총명의 비전서를, 와, 고대 파피루스가 10개, 5개, 5개, 구도자의 반지, 총명의 비전서. 와, 총명의 비전서 10개를 만들려면은 파피루스가 30개가 들어가. 해야 될 게 너무 많아갖고. 아, 계정 받았다. 일단 총명의 비전서부터 부탁을 좀 드릴게요. 20개. 한 방이야 그냥. 반지, 번영의 비전서, 제작재료 비전서. 이거는 숙련으로 한다고 해도 거래 가능밖에 안, 거래 가능 나오는 거 빼곤 없네. 8개, 130. 잠깐 안 보면은 시세가 싸져. 자, 10개 맞지? 그리고 장신구, 반지, 지능 2개. 자, spec up 해야지. 지능 2개인데, 자, 이거를 4강 찍으면 어떻게 되니? 이중피해 1 올라간다고? 느낌 없어. 자, 천연 모피인데 천연 모피가 도약인가? 천연 모피 총명인가? 천연 모피 총명이네요. 예, 총명 의뢰 등록 좀 할게요. 천연 모피 41개잖아. 그러면 39개니까 119개. 자, 이것 좀 해주세요. 10개. 뭐 깔끔하게 끝났네. 10개, 그치? 오, 대성공. 나이스. 반지, 금속 파편. 금속 파편만 있으면 되네 이제? 맞지? 아, 진짜로 씨, 진짜 영웅 악세 한번 나와라. 미친다. 그러면 이게 맞지? 이거 가는 게 맞지? 지능 투사냐 구도자냐. 아, 근데 데미지는 똑같단 말이야. 이게 몬스터한테 이게 더 셀 수도 있긴 해. 잠깐 다른 거 뭐 먼저 만들 수 있는 거 체크 한번 해볼까? 감시자의 허리띠, 지능 1. 근데 피해 감소가 너무 많이 빠지잖아 이거. 목걸이, 원거리 피해 4, 정신력 회복량, 귀걸이, 정신 1, 이중 피해 2. 아하, 아이 그냥 총명으로 반지 2개 만들어 그냥. 그게 맞아? 어딨어? 반지 2개. 투사냐 치명타냐 지능이냐 둘 중에 하나였는데 아무 생각 이게 우선인 것 같아. 자, 제발 영웅 뜨면 미친다. 기술 피해 5, 치명타, 생명력 회복량. 가자! 났다! 와! 와!
아, 사고 쳤어. 와. 와, 나 사고 쳤어. 어떡해. 감사합니다. 그냥 우주 최초랑 우주 최초를 골라서 다 하네요, 지금. 와, 이거 선 넘었는데?
형 그거 확률 얼마인 줄 알아요? 0.5%. 대성공 확률이 0.5%인데 그거를.
아, 미쳤다, 진짜. 와.
와, 0반.
와, 영반 떴어, 영반.
와.
옵션 궁금하지? 와, 이중패 3 올라간다.
다 뜨면 대박이다. 가자, 4. 아이고.
아우, 씨, 성격상 진짜 콱, 씨. 아니지? 이건 아니야. 진짜 아니야, 맞지?
형, 안 돼요. 진짜 아니야.
아, 진짜 아니야.
형, 성격이나 나발이 진짜 아니에요.
성격 죽였어, 지금.
알죠?
자존심 깔아 뭉갰어.
네, good. 형 진짜 현명했어요, 진짜.
아, 3, 3. 됐어, 됐어. 됐어, 깔끔해. 아, 됐어. 진짜 우주 최초 골라서 다 한다니까, 맞지?